네, 반갑습니다. 동서대학교 이동훈 교수입니다. 아티스트를 위한 CG 컴퓨터 그래픽스 최적화 이론 두 번째 이야기로 드로우콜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몇 강에 걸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그 드로우콜이라는 용어의 원리, 그 개념, 그리고 드로우콜이 언제 발생하는지에 대한 사례, 그리고 많은 드로우콜이 발생하는 경우에 이 드로우콜을 줄이기 위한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앞 챕터에서는 그 그래픽스 렌더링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결국 렌더링 파이프라인이라는 게 그 CPU가 있고요. CPU 상에 존재하는 것들, 그 다음에 GPU 단에서 존재하는 것, 처리되는 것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었어요. CPU에 탑재된다는 것은 예를 들면 응용 프로그램들이 되겠죠. 우리가 지금 게임을 대상으로 한다면 게임 어플리케이션이 CPU 상에 탑재돼서 돌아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게임이라는 응용 어플리케이션에서 그 화면에 보이는 요소들, 그 요소들이 그 GPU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형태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전에 어떤 그 그래픽의 최소 단위인 정점들과 정점들을 모은 정점 버퍼와 자, 그 정점들의 연결 관계를 표현하는 인덱스 버퍼로 나누어서 이 정보들이 GPU로 가고, 그 외에도 저 라이트나 그 다음에 material과 같은 다양한 정보들 또한 자, 옮겨져서 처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이번에 다룬 드로우 콜은 바로 CPU에서 GPU로 정보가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발생하는 어떤 최적화에 관련된 이슈입니다. 자, GPU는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죠. 어떻습니까? 결국 아까 말한 것처럼 CPU에 탑재된 어떤 응용 프로그램에서 현재 프레임에 무엇을 그려야 하는지를 갖다 결정하고 그 결정된 내용들을 GPU에게 일을 해라 라고 시키게 될 거예요.
맞습니까? 일을 한다는 것은 여기서 그림을 그려라. CPU가 가라사대 그려라 라는 아마 명령이 주어질 겁니다. 무엇을 그릴 것이냐? 카메라에 의해서, 가상 카메라에 의해서 지금 현재 바라보고 있는 그 게임상에 존재하는 어떤 장면들, 자, 이런 장면들이 그리는 대상이 되겠고요. 이 장면 안에서는 뭐 사용자가 마우스나 키보드를 이용해서 WASD로 막 움직이게 만든다든지, 뭐 animating이 된다든지, 아니면 빛이 이렇게 이동한다든지, 다양한 요소가 어떤 논리적인 프로그램의 어떤 흐름에 따라서 자, 결정되고, 그런 내용들이 결과적으로 자, 그려지는 정보에 담겨서 GPU로 보내지게 될 겁니다. 일단 드로우 콜은 말 그대로 간단한 거예요. draw가 뭡니까? 자, draw, 그리다는 거죠. call이 뭐예요? 뭔가를 호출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call, 부르다. 그렇죠? 자, 그림을 그리는 호출, 자, 그림을 그려라는 명령. 자, 이게 바로 드로우 콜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요. 이 CPU가, 즉 CPU에 탑재된 방금 말한 어떤 게임의 여러 가지 명령들이 GPU에게 어떤 임의의 object를 자, 그려라 라고 명령을 내리는 것 이 자체가 자, 드로우 콜입니다. 단순하죠, 여러분. 드로우 call. 자, 이 드로우 call 쓰게 되면 자, 우리가 앞으로 배울 자, 그 GPU상의 render state라는 것을 변경하게 되는데요. 자, 이 render state를 변경하는 게 결국은 그 드로우 콜을 통해서 GPU가 하는 일입니다. 자, 잘 봅시다. CPU가 존재하지만 실제 그리는 명령 로직들은 CPU에 있지만 자, 그려질 대상들은 어디 있습니까? 원래는 시스템 메모리에 있죠. 우리가 소위 말하는 램에 있습니다. 물론 이 램에 탑재되기 전에는 하드디스크와 같은 보조기억 장치를 통해서 램에 탑재된 후겠죠. 자, 게임이 로딩되면 로딩되는 초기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램에 있는 데이터들이 자, GPU상으로 먼저 옮겨지는 역할들이 있어요. 이때 여러 가지 인덱스나 정점 버퍼들, 그 다음에 텍스처, material 데이터들이 GPU 메모리상에 탑재됩니다. 그러니까 GPU도 결국 GPU 프로세서와 GPU 메모리를 갖다 우리가 나눠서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실제 여기 있는 어떤 데이터에 카피본이 동일하게 GPU에도 지금 있는 거예요. 따라서 실제 GPU가 그림을 그릴 때는 자, GPU에 상주된 GPU의 메모리의 데이터를 갖다가 액세스해서 그림을 그리는 행위가 일어납니다. 물론 때때로 자, CPU에서 어떤 데이터를 들고 와서 GPU에서 바로 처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다수 데이터는 그렇지 않아요. 먼저 우리가 로딩이라는 절차에 의해서 대부분의 많은 데이터들은 GPU상에 탑재되고 난 후입니다. 이해가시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어떨까요? CPU가 GPU한테 그림을 그려라 하는 명령을 주면서 그림 그릴 대상까지도 다 램에서 자, VRAM으로 이동이 동시에 일어나야겠죠. 그런데 이러한 데이터들을 갖다가 이동한다는 것은 뭐 수백 메가에서 기가 단위의 데이터들이 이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실시간성을 담보할 수가 없어요. 이해가십니까? 따라서 일단 모든 데이터들은 자, GPU상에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다라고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됩니다. 물론 예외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CPU가 어떤 드로우 콜을 통해서 뭘 그려라고 했을 때 이에 들어가 있는 명령어의 대부분은 뭐냐면 무엇 무엇 무엇을 그려라. 그리는 대상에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어떻게 그려라. 자, 어떤 식으로 그림을 바꿔야 되는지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GPU 메모리 상의 어떤 데이터들을 자, 어떤 예를 들어서 mesh를 그려야 되고 어떤 텍스처를 사용해야 하고 어떤 shader를 자, 활성화시켜서 써야 된다. 자, 이런 것들은 결국 뭐냐면 지금 현재 렌더링 상에서 그림을 그려야 될 상태를 의미하고요. 이게 한 state죠. 자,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이 상태를 갖다가 변경시키는 이 역할을 하는 게 드로우 콜에서 하는 가장 큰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지금 여기서는 렌더링 그리기 위해서 GPU상의 어떤 상태 정보들, 좀 어렵나요? 또는 자, GPU에 있는 상태라고 해서 GPU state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따라서 드로우 콜을 통해서 자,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드로우 콜을 통해서 GPU상에 있는 이 render state, 각각 object에 대해서 어떤 것을 그릴 건지를 on off 시켜주는 render state를 변경하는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그림에서 어떤 상태가, 우리 그려진 상태가 변화된다. render state를 변경하고 싶다는 것은 결국 드로우 콜이 있어야만 자, 우리가 그림 그려진 화면에서 어떤 물체가 조금이라도 변화되는 변화들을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드로우콜이 한 번의 프레임에, one frame에 단 한 번만 드로우콜이 일어날까요? 그렇지 않겠죠, 여러분. 왜냐하면 그림 그려져야 될 대상들은 상당히 많으니까요. 여러 가지 mesh가 있고 사람이 여러 명 있고 숲도 있을 것이고요. 자, 빛의 변화들도 있을 것이고요. 저 빛도 하나가 아니죠. 여러 개의 빛이 다음과 같이 놓여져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한 씬에서 상당히 많은 드로우콜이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드로우콜은 한 개가 아니다. 수많은 드로우콜이 결국 이 우리가 보여지는 장면이 얼만큼 복잡하냐. 예, 장면 복잡도라고 합니다. Scene complexity에 따라 드로우콜의 양도 이에 비례해서 많이 발생하게 되는 그런 모양을 띠게 됩니다. 자, 이런 render state는 뭐 우리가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하나는 자, vertex index 버퍼 중에서 어떤 것을 건가에 대한 정보도 있을 것이고요. 실제 lighting을 주기 위해서 vertex shader 또는 pixel shader에 탑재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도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shader의 input, 소위 말하는 material 데이터들, material texture, 그 다음에 light color 등등 여러분들이 아티스트들이 우리가 material 세팅해주는 여러 가지 정보들도 또한 render state에서 우리가 사용해야 될 정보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드로우콜이란 것은 자, 이러한 render state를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을 가지고 render state를 변경시키는 작업이다 라고 일단 우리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render의 상태를 갖다가 이 render state를 변경한다는 것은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되게 expensive한, 자, 비싼 연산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비싸다는 말은 자, 우리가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은 우리가 원하는 어떤 render state, GPU state를 변경시키기 위한 setup 과정들, 자, 드로우콜을 뿌리는 과정들도 있겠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CPU vendor도 다르고요. 보통 인텔 vendor를 쓴다 하더라도 CPU와 연결된 이 GPU도 여러분들 컴퓨터마다 다 다른 GPU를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 이 CPU의 명령어들을 GPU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우리가 어떤 번역의 작업이 필요합니다.
CPU와 GPU는 다른 기계이기 때문입니다. 동일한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자, 번역 작업이 필요한데요. 자, 이런 번역 작업을 해주는 게 일단 그래픽 드라이브라고 우리가 말하는 드라이브 소프트웨어를 깔았을 때 CPU에서 나온 명령어들을 GPU 상에서 GPU가 이해할 수 있는 명령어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 안에는 그 뭐 에러를 checking한다든지, 자, 그리고 뭐 엔비디아나 AMD 같은 vendor에서 만들어진 어떤 프로그램 코드, 자, 이런 것들의 실행들도 포함됩니다. 자, 요약하자면, 자, render 상태의 CPU의 명령어를 자, translation 시키는 거예요. 이 드로우 콜을 자, GPU가 이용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low level 하드웨어 명령어들로 자, 변경한 작업인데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게 명령이 하나일 때는 뭐 괜찮겠지만 아까 우리가 이런 render 상태의 변경은 드로우 콜에서 의해서 발생하는데 이 드로우 콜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자, 이런 변경하기 위한 이런 절차들에 걸리는 시간이 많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자, 이게 하나의 되게 병목일, bottleneck이라고 부르는 병목을 발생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자, 이 아래 보면 결국 그 GPU가 일을 하기 위해서는 CPU의 명령을 받아들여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CPU가 어떤 한 프레임을 처리하는 33ms라고 되어 있네요. 30에서 60프레임 사이에 그 33ms 내에 one frame을 처리해야 한다면 CPU가 어떠한 로직들을 계산하고 난 뒤에 자, 그 다음 프레임 계산되기 위해서 GPU에게 자, 명령어를 보내줘야 되겠죠. 이 드로우 콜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이 vsync, 그러니까 one frame이 처리되기 이전에 CPU가 처리되면 그 다음 프레임을 위해서 드로우 콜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시간이 남으니까요. 하지만 만약에 CPU에서 이러한 드로우 콜이 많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주어진 프레임보다 더 많은 시간을 써가지고 자, 명령어를 갖다 해석하는 이 일들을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면 그 다음 프레임이 처리돼야 되는 시점보다 더 늦게 자, 이 드로우 콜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드로우 콜에 따른 GPU의 처리 또한 시간을 오버해 버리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 33ms 내에서 GPU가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자, 이러면 이제 우리가 화면이 제대로 갱신되지 않은 그런 문제가 생기는 지점입니다. 자, 이게 물론 다른 요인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일단 오늘 드로우 콜이니까 드로우 콜을 통해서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드로우콜은 어디에서 생긴 문제입니까? CPU와 GPU 중에서 자, CPU에서 생긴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CPU에서 생긴 문제를 우리가 CPU bound라고 하고요. GPU 쪽에서 생긴 문제를 우리가 GPU bound라고 합니다. 드로우콜은 대표적인 CPU 쪽에서 생기는 병목의 어떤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자, 드로우콜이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드로우콜을 실질적으로 발생시키는 원인과 자, 이걸 드로우콜을 최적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네, 감사드립니다.